자, 고일 어법 십 회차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음, 자, 일, 이, 삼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해석하는 건 마지막이고 우선은 구조를 보고 이, 이, 이 문제가 뭘 묻는지 먼저 보고 그렇게 푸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죠? 자, 일 번에 designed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네요. 볼까요? instead부터 gas까지는 얘는 이렇게 제가 지울 겁니다. 왜 지울까요? 해석을 하지도 않고. 얘는 전치사 구라서 얘는 언제든지 뺄 수 있는 아이잖아요. 문장 성분에 영향을 주지 않는 얘는 언제든지 뺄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이런 건 싹 지워버리는 게 저희가 문제를 푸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싹 지워버리세요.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죠. 음. 그리고 문장이 여기서 끝난 거죠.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과학자들이 시스템을 따른다 해서 이 SVO 주어, 동사, 목적어만으로 문장이 완성이 됐다. 이 뒤는 지금 이 앞에 주어, 동사, 목적어를 설명하는 아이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까지 문장이 끝났다, 완성이 됐다라는 표시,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designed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으면 이건 뭐겠어요? 동사 아니겠죠. 앞에 이미 동사가 있으니까. 디자인된 시스템. 디자인이라는 건 계획하다라는 뜻인데 시스템의 입장에서 보셔야겠죠. 시스템이 디자인된 거죠. 시스템이 디자인한 게 아니라 증명하기 위해서 디자인된, 계획된 시스템에서 일 번은 맞죠. 뭐뭐 하게 된, 당한 할 때는 수동으로 쓰는 거잖아요. 그죠? 이 번 갑니다. 자, 이거는 거의 매번 나온다. 그죠? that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뒤에 한 자리 비어도 되고 뒤에가 완벽해도 되고 음, 그러니까 that은 되게 여러 개가 돼요. 볼까요? 자, 그들이 설명할 수 없는 정보에서 설명하다 뒤에 목적어가 비죠. 한 자리 비니까 이거는 관계대명사로 쓴 that이 맞는 거죠. 넘어갈게요. 사, 어, 삼 번 before부터 시작하네요. 정보를 사용하면서 blah blah 이렇게 됐어요. 자, 보시면 어, 이 앞에 것도 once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것도 싹 지워버릴게요. 음, 문장 성분에 영향을 안 줘요. 그죠? 내가 before using을 푸는데 이 once 부분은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using 문제를 푸는데 using인지 뭔지를 확인하는데 once부터 discovery까지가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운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얘도 마찬가지 여기서 문장이 끝났어요. 그죠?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뭐 다시 본다, 뭐 복습을 하게 된다, 주의 깊게 이렇게 했을 때 뒤에 그 문장이 끝나고 다시 온 거예요. 뭐 하기 전에? 정보를 사용하기 전에. 근데 여기서 사용하다가 능동으로 쓰였죠.
누가 사용하는 거죠? Others, 다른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이게 뭐예요? 분사구문처럼 쓰인 거죠. 그러니까 문장이 완성이 되고 그 뒤에 ing가 올 건지 ed가 올 건지는 누굴 꾸며주는지, 지금 이 others가 사용하는 거면 ing고 others가 사용당하는 거면 ed를 쓰는 거예요. 그게 분사구문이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 거죠. 뭐를? 사, 다른 사람들이 정보를 사용하는 거니까 뭐라고 써야 돼요? ing로 써야 되죠. 만약에 이 다른 사람들이 사용된다라고 해석이 되면 ed를 쓰는 게 맞습니다. 자, 삼 번도 맞고, 자, 사 번에 ensure 하면 확신시키다라는 동사죠. 자, 동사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을 때는 누굴 찾아라? 그렇죠. 동사를, 아, 주어를 찾아야겠죠. This way of, 자, way가 주어입니다. 자, of부터 제가 뭘 지우는지 잘 보세요. On older discovery 지웠어요. Of building new knowledge 지웠어요. 제가 왜 지웠을까요? 전치사가 붙어 있는 아이는 절대로 수식입니다, 여러분. 제 절대란 말 잘 안 쓰는데 수식입니다. 수식. 꾸미는 아이. 꾸미는 아이는 언제든지 뺄 수 있잖아요. 내가 여기서 내가 이게 이게 뼈대인데 거기다가 붙인 거는 얘는 언제든지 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처럼 전치사 뒤에 붙은 아이들은 싹 지워서 쓸 수 있습니다. This way가 주어면 ensure에 s가 있어야겠죠. 단수니까, way가 단수니까. 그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오 번 갈게요. 오 번에 이거는 전에 기억나시나요? Very good 하고 much better 이라고 제가 이렇게 기억하는 게 빠르다고 말씀드렸어요. Very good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원급이죠. good은 원급, better이 비교급이죠. good의 비교급. 어, good이 좋은이고 better이 더 좋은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 강조할 때, 훨씬 좋아라고 강조를 할 때 very가 good을 꾸미고 원급을 꾸미고 much가 better를 꾸며요. 그러니까 이게 둘이가 둘이가 바뀌면 틀린 거예요. Very good 원급을 강조하는 very, 비교급을 강조하는 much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er, er 비교급을 much가 강조하니까 이게 맞는 거죠. 그죠? 넘어갈게요. 자, 일 번에 serving to라고 돼 있습니다. serving to는 제공하면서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공하다. 음. 자, 이 문제도 보겠습니다. rather 필요 없고 제가 지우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 It function as a complement. 이렇게 문장이 끝났습니다. 음.
자, 그것이 기능을 한다, 보충제로서의 기능을 한다라고 돼 있어요. 문장이 it부터 supplement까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뭐뭐 하면서가 되는데 이 이것이 해석해보면 non-verbal, 이 말하지 않는 그 뭐야 의사소통이 제공하면서, 이 그것이 제공하면서 방금 앞에 했던 것처럼 그것이 뭐뭐 하다 능동의 관계죠. 그것이 하는 거니까 능동이죠. 능동일 때는 ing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것이 당하다라든지 그것이 뭐 되다라든지 이렇게 수동으로 해석이 되면 served를 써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것이 하는 거니까 serving입니다. 자, 이 번 갑니다. where이라는 아이는 제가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여러 번 쓸 테니까 계속 반복해서 보세요. 자, 이것은 집인데 어, 내가 사는 집입니다. Which I live in 이렇게 써야 되죠. 보시면 which라는 아이는 반드시 뒤에 한 자리 비는 거 보이시죠? 근데 in 혼자 두기가 조금 그래서 in which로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I live라고 쓰겠습니다. 음. 그러면 얘는 완벽한 거죠. which라는 아이는 뒤에가 한 자리 비는 거고 전치사 더하기 which는 뒤에가 완벽합니다. 근데 전치사 더하기 which를 계속 두 개 쓰기 귀찮아서 where이라는 아이로 바꿨습니다. 음. 그러면 which는 뒤에 한 자리가 비고 전치사 더하기 which나 where는 뒤에가 어떻게 되죠? 그렇죠. 완벽한 문장이 와야겠죠. 확인해 볼까요? Speaking may be impossible. 얘는 끝났잖아요. 주어, 동사, 보어에서 뒤에가 완벽하니까 이거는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죠? 삼 번 get의 줄이 그어져 있는데 주변을 보니까 help라는 게 있습니다. 자, help라는 거는 돕다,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돕다라고 쓰는 건데 이 자리는 자, 보세요. help 목적어 알투알 다시 help 목적어 알투알 다시 help 목적어 알투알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목적어가 하는 것을 돕다 할 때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당연히 ing는 안 되겠죠? 자, 사 번. 자, 이거 몇 번 나옵니까? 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what은 정말 정말 단골입니다. 수능이나 내신까지 정말 정말 단골이니까 잘 봐두세요. 자, is 뒤에 한 자리 비었어요. 그죠? want 뒤에 한 자리 비었습니다. what이라는 거는 양쪽에 비어 있어야 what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기억이 안 나시면 앞부분에 what 그 설명한 영상을 한번 다시 보세요. 자, 볼까요? 어, 주어가 있고, 자, of 지웠어요.
저처럼 지워가셔야 잘 보여요. is가 있고, 자, is 뒤에 보어가 없죠. 뭐뭐 다 할 때 보어가 없고, 그 다음에 it offer you, 주어, 동사, 목적어 일, 목적어 이. 왜 두 개가 오죠? 제공하다라는 offer는 너에게 무엇을 제공하다 해서 수여 동사거든요. 목적어 일, 목적어 이 두 개가 와야 됩니다. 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what 뒷부분이 에스브이오원, 오투로 뒤에 문장이 완벽해 버렸어요. 얘는 쓸 수 없겠죠? 대신 뭘 쓸까요? 그렇죠. that 같은 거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 what이 안 되는 게 언젠지. 원래 what은 양쪽에 비어야 돼. 근데 뒤에가 완벽하거나 앞부분이 완벽하면 what이 땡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 번 가볼게요. complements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complements는 보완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얘는 동사거든요. 자, but 세모해 볼까요? 양쪽의 모양이 같아야 됩니다. but이라는 거는 등위 접속사예요. 양쪽의 모양이 같은 등위 접속사. 근데 왼쪽에 보니까 does not sub, 어, substitute, 대체될 수 없다라고 it이라는 주어를 공유합니다. 그러면 it complements 해서 단수 동사, 단수 주어의 단수 동사가 맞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푸셔야 되고 하나만 제가 계속 강조드리면 눈으로만 푸시면 안 돼요. 문법은. 저도 손으로 풀어야 돼요. 눈으로 보면 못 풀어요. 이렇게 제가 지금 mapping이라고 하는데 map을 그리는 것처럼 계속 그려가면서 지웠어, 지웠어, 아니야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푸셔야 빨리 풀고 정확하게 푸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